필라델피아 삼 연전에서 일 차전 선발로 왕유희 선수가 나올 것 같습니다. 일단 진행을 시킬게요. 투심 구속을 조금 올려볼까? 잠깐만, 다른 거 일단 보면, 아, 이것도 땡기긴 하는데 durability, 클러치, 피홈런 능력 올리는 거 요것도 좀 땡기긴 하는데 이번에는 투심 구속이랑 삼진 능력 올라가는 거. 유희관님 어서 오시고요. 최강 삼성님 어서 오시고. 요거는 이제 유희관이 아니고 왕유희 선수입니다. <laughs> 지금 뭐 저기 유희관님도 있지만은 훨씬 더 훌륭하신 분들이 채팅창에 지금 필 니크로 뭐 알에이 디키 이런 분들도 계시기 때문에 어차피 유희관 선수가 여기 오셔도 막내라는 거, 야구 선수들 중에. 아, 유희관 선수님 감사드립니다.
Taking on the Philadelphia Phillies.
슈퍼 채팅 감사드리고요. 피츠버그는 굉장히 성적이 안 좋은 팀이었고 오늘은 최강 필라델피아를 만납니다.
And we'll be back for the first pitch right after this. All right, just about set to go. And on the mound now, it's the guy they call
필라델피아가 지난 시즌에 챔피언십 시리즈까지 나갔었어요.
Are coming in, starting pitcher that's going out there every.
슈퍼 채팅 유희관 선수님 정말 감사드리고요.
first down the third baseman, Alec Bohm.
자, 일 회 말 시작합니다. 자, 보미부터 알렉 보미.
So far this year. It's only late April, but still hoping he'll turn it around soon.
자, 얘는 또 어떻게 잡냐. 아, 나 되게, 되게 부담스럽네. 그것도 이렇게 필라델피아 하는데 왜 이렇게 부담스럽지? 삼, 사, 오 번이 무섭기 때문에 이안앱도 왕유희 선수 공을 굉장히 잘 쳤거든요. 주자를 내보내면 안 됩니다. 일, 이 번에서.
Yeah, that's a tough play for the infielder ranging back into the outfield.
아, 이게 굉장히 유희관 선수한테는 죄송한 일인데 애틀란타에 이십구 번이 영구 결번이 있어가지고, 아, 유희관 희유 당연히 구독을 해놨죠 지금.
And there's part of him that's saying, hey, where are you at, outfielder? Call me off. But he stayed focused.
그리고 이제 우리 왕유희 선수는 은퇴하면 왕유희유왕 채널을 만들어서 유튜버 활동을 할 거고요. <laughs> 자, 김재보님 슈퍼채팅 감사드리고요. 아, 진짜 유희관 선수였어요? 약간, 약간 그런 느낌이 있긴 했었어. <laughs> 야, 긴가민가 했었는데.